안녕하세요. 효나TV 자유시간인데요. 우리 자유시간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우유 이걸로 딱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걸로 어떻게 만들까요? 자, 일단은요, 우리 우유를 꿀꺽꿀꺽 마시고 깨끗이 씻고요. 다음에 햇볕에 3일이나 말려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가져와서 꼭지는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싹둑싹둑 잘라줄게요. 네, 그러고요. 일단은 이렇게 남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부분 있죠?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가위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가위로 싹둑 싹둑 이렇게 하고 여기도 싹둑 싹둑, 그다음에 여기도 싹둑 싹둑. 삐뚤게 내도 돼요. 여기도 싹둑 싹둑. 그러면은 이렇게 쫙 펴질 거예요. 그죠? 이렇게 쫙 펴졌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세모로 이렇게 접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접어줄 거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접어줄게요. 꼭꼭 손톱으로, 아니다, 손톱으로 말고 여기 가위 여기 부분 있죠? 여기도 이렇게 꼭꼭 눌러줄게요. 반대편도 다 똑같이 바람개비 모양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똑같은 방향으로 다 꾹꾹 가위로 눌러줄게요. 여기 마지막도 이렇게 꾹꾹. 자, 이렇게 바람개비 모양이 됐죠? 그다음에 뒤집어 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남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거기 또 이렇게 가위로 싹둑 싹둑 다 잘라줄게요. 여기도 여기까지 친구들도 다 완성했죠? 쓰레기는 이렇게 4개예요. 자, 여기서 한 개만 이렇게 딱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 반대편도 이렇게 딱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에요. 여기를 이렇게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껴주고요. 이렇게 끝까지 들어가라 해주세요. 이게 넣어지다가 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잘 해주셔야 돼요. 이거를 얘를 먼저 하고 꾹꾹 눌러줄게요. 이거 진짜 힘을 많이 줘야 돼요. <laughs> 자, 이렇게 꾹꾹 눌렀죠? 그러면은 여기를 갖고 이렇게 안으로 넣을 건데요. 잘 안 넣어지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부모님한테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계속 쭉, 쭉, 쭉. 으짜, 짜짜, 으짜, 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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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짜짜, 으짜, 짜짜, 으짜. 이렇게 해서 딱지 완성. 그리고 뒤에다가 자기 이름 써야 돼요. 지효나 말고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써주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지를 이렇게 할 수 있는 딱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는 보통 딱지가 아니라 우유 종이 딱지예요. 자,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러면은 효나는 다시 가기 전에 우리 친구들한테 부탁할 게 있어요. 자, 재밌었던 친구들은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재미없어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셔도 좋아요. 그러면은 안녕!